입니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목차입니다. 다음 순서로 진행됩니다. 이천십구 년 코로나 발병 이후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일 년 순서대로 여행객, 여행객의 수가 많이 늘었, 많이 줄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 발병이, 코로나 팬데믹이 끝난 이후 국내 여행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과 수요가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로 인해 관광지의 정보를 얻을 수 있고 사용자들끼리 소통할 수 있는 창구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앱의 목표입니다. 관광지의 정보 제공 및 카테, 정보 제공을 하고 카테고리별로 분류하며 지도를 제공하여 그 관광지의 위치를 알려줍니다. 그리고 검색을 통해 어떤 관광지가 있는지, 어떤 지역에 있는지를 알 수 있게 하며 실시간 축제 배너를 통해 현재 어떤, 어떤 축제가 진행되고 있는지 알 수 있게 합니다. 그리고 관광지 추천 알고리즘을 통해 어떤 관광지가 인기가 많은지 추천할 수 있게 합니다. 다음입니다. 다음입니다. 정보 공유 커뮤니티를 통해 어떤 필요한 정보가 있으면 커뮤니티 통해 얻을 수 있으며 실시간 채팅 기능은 조금 더 사적인 대화를 하기 위해 제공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친구 초대 및 추가 기능으로 다른 사용자들의 관심과 니즈를 알 수 있게 하였습니다. 실용적 근거입니다. 대한민국의, 대한민국의 한국관광공사에서 운영 중인 대한민국 구석구석과 세계 최대 규모의 트립어드바이저가 있었습니다. 대한민국 구석구석 같은 경우는 알아보기 쉬운 유아이와 관련 정보가 잘 담겨 있었으며, 하지만 단점으로는 정보 위주로만 제공하고 이용자들이 여행 니즈를 알기 어렵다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트립어드바이저는 전 세계적으로 운영을 하다 보니 여행객들의 경험담이 다수 존재했으며 항공이나 숙박 등 예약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국내에서 상대적으로 소규모 관광지에 대한 정보들이 많이 부족했습니다. 실용적 근거입니다. 커뮤니티 형성으로 여행 정보를 서로 공유할 수 있으며 팔로우 기능을 통해 다른 사람들의 관심사를 알 수 있으며 채팅을 통해 여러 사람들과 소통하며 자세한 정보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 추진 일정입니다. 다음과 같이 진행하였습니다. 시스템 구성도입니다. 개발 환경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언어는 코틀린을 사용하였으며 투어 에이피아이는 한국관광공사에서 제공하는 관광지 데이터인데 이것들을 파이어베이스에 저장하게 됩니다. 구글맵 에이피아이를 통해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에서 제공하며 투어 에이피아이 관광지 정보들을 구글맵에 띄우는 그런 구조를 형성합니다. Real-time 데이터베이스는 데이터를 JSON 형태로 저장하여 저장하는 데이터베이스입니다.
저기서는 안, 클라이언트와 서버.